국민의힘 경주시장 박병훈 예비후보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보도를 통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최초 출마 선언과 기자회견 장소로 경주시청 브리핑룸을 경주시에 공식으로 협조 요청을 했지만 경주시의 사용금지 공문과 형평성에 맞지 않는 규정을 내세우면서 불허하다는 통보를 받게 돼서 불가피하게 저희가 급히 야외 이곳 경주역 광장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됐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박병훈 예비후보의 프로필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병훈 예비후보는 동국대학교 대학원 지역정치학과를 졸업하시고 영남대학교 대학원 지역 및 복지행정학과 박사 수료하신 뒤 현재는 경성대학교 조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정치활동 경력입니다. 최근 경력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조직통합본부 경북본부장, 국민의힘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정책총괄본부 농어촌 정책특별위원회 위원장, 여의도연구원 지방분권 정책기획위원회 위원을 역임하셨습니다. 제팔 대와 제구 대 경상북도 의회 의회운영위원회 위원장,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아, 좀 전에 우리 사회를 보시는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아, 좀 넓은 장소에서 다 이렇게 앉으셔갖고 편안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렇게 여건을 마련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광장에서 모시게 돼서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사회자가 말씀하셨기 때문에 구체적인 얘기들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유월 일일 선거를 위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굉장히 이렇게 엄격하게 저희들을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기, 기자회견을 한다고 이렇게 연락도 하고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홍보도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까지 그것을 할 수 없다 해서 하지 않다가 한 시간 반의 얘기를 듣고 어, 이렇게 달려오신 분들이 이렇게 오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했던 내용들은 저희들이 시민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경주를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어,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우리 언론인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준비한 원고를 중심으로 어, 제가 출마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년 고도 경주에 살고 있음을 큰 자부심으로 여기고 계시는 자랑스러운 우리 경주 시민 여러분, 늘 박병훈을 잊지 않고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송구한 마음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에 가슴이 무거워지곤 했습니다. 특히 지난날 저를 위해 함께 일했던 동지들이 본의 아니게 상처를 입고 고생하신 일들을 생각할 때도 안타까움과 죄스러운 마음에서 저려오는 가슴의 아픔을 감당하지 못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함께한 동지들이 소중했던 정성과 성원에서 빚어진 아픈, 아픔과 지지했던 시민들의 정성 어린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경주 발전을 위한 저희 일념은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태어나서 줄곧 살아온 경주를 시민이 잘 살고 시민이 행복한 도시로 당차게 만들겠다는 저희 줄기찬 소망이자 야망이었기에 그랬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 경주는 대한민국 대표 문화도시에서 어느 순간부터 시들어가는 지방의 변방도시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 당연히 있어야 할 위치에 있지 못하고 당연히 누려야 할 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박병훈은 이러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하루빨리 경주다움을 회복해야 합니다. 경주다움이란 경주답게 생각하고 경주답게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주에서 유래를 찾기 힘든 천년국가 통일신라의 중심도시입니다. 또한 경주는 문화, 과학, 교육, 역사, 경제의 뿌리 도시입니다.
이처럼 경주는 통합불이 일 등이라는 위대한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경주다움은 지난 수세기 동안 왕릉과 함께 잠들어 있었습니다. 관광산업에 목, 목을 메고 살다가 시대적 트렌드에 부합, 부합하지 못해 관광객들에게 외면당하고 삼십만 명에 육박하던 인구는 해마다 줄어들어 지금은 이십오만 명의 군소도시로 전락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이십오 점 팔 퍼센트였던 경주시의 재정, 재정자립도는 이천이십일 년 십구 점 삼 퍼센트로 십 년 사이 육 점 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작금의 코로나는 도시의 활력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 우리는 위기의식을 갖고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내걸어야 합니다. 단 하루라도 빨리 대책을 만들고 실행해야 합니다. 미래를 향한 철저한 설계와 청사진으로 사람이 다시 모이는 기회의 땅, 새로운 산업으로 젊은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희망의 경주가 되어야 합니다. 저 박병훈 도의원 시절 의회 운영위원장과 예산결산위원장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지방정책 및 예산 전문가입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윤석열 당선인을 열렬히 지원하면서 중앙당 유력 인사들과 더욱더 돈독한 관계를 쌓았습니다. 패기를, 패기와 열정을 갖춘 청년 박병훈은 이제 경륜과 실력까지 갖춘 중년 박병훈이 되었습니다. 모진 시련에도 경주의 토종 정치인으로 평생을 보낸 제가 시민들의 아픔과 소망을 담아 진짜 경주다운 경주를 만드는데 목숨을 바쳐 매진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저 박병훈은 진정한 경주다움을 고민하고 경주를 고품격 행복도시로 변신시키기 위해 십 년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팔 대 전략 분야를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비욘드 로마, 즉 로마를 넘어서입니다. 삼천만 관광시대를 위한 도시 기반을 구축해서 경주 경제를 확고한 반석 위에 세우겠습니다. 미래의 경주는 고만한 고만한 관광도시가 아니라 로마를 뛰어넘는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주다운 진면목입니다. 두 번째, 경주 산업단지가 저탄소, 친환경, 전기 수소차 전문 신산업단지로 특화될 수 있도록 총력전을 펼치겠습니다. 당선되면 즉시 시장 직속으로 전담 대응 조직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농축산 임업 분야는 국내 시장에 십 대 명품을 제공하는 고부가 산업으로 변신시키겠습니다. 미래 일 등 상품을 선도적으로 개발하여 전략적으로 집중 육성시킬 것입니다. 경주의 농어민은 땅과 바다에서 명품을 생산하는 고소득 업종의 주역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경주 시민의 행복 지수를 파격적으로 향상시키겠습니다. 목표는 국내 일 위입니다. 주부, 청년, 노인을 위한 칠 대 명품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다무, 다문화 가족들에 대한 체계적인 경주 시민으로 모시는 시스템을 구축해내겠습니다. 안정적 정착을 위한 지원 확대와 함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해소하는 다문화 가족 문화법률 상담소도 개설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주는 구조적으로 경주 시민과 미래 관광객 모두를 담을 수 있도록 재설계되고 재, 재생되어야 합니다. 경주다움 도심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경주를 이십오만 명의 경주 시민과 팔만 이천 명의 외지인이 효과적으로 공존할 수 있는 도시로 변신시키겠습니다. 여섯 번째, 명품 경주를 우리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신라와, 신라의 화랑과 같은 인재가 필요합니다. 경주의 미래를 이끌 경주다움의 핵심 인재 이천 명을 육성하겠습니다. 역사문화 콘텐츠, 명품 농업, 문화관광 디지털 기술, 문화예술 등 사 개 분야에서 고등학교, 대학교, 기업과 연계하여 미래화랑 이천 명을 길러낼 것입니다. 일곱 번째, 경주의 미래는 시민과 소통하고 함께 만들어갈 때 비로소 최고의 명품 도시로 완성될 수 있습니다. 시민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시정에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과 보상 제도를 꼭 마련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주다움으로 명품 경주를 만들어가기 위한 이상의 전략과제를 빈틈없이 실행하고 지원관리하기 위해 경주다움 미래연구소를 설립 운영하겠습니다. 인력은 최고의 경주 공무원과 학계, 업계의 최고 인력들, 그리고 시민 대표들로 구성하겠습니다. 경주다움을 체계적으로 실천하기 위해 세부 계획, 신과제 발굴, 외부 기업 및 기관과의 제휴, 평가, 보상, 교육 등 경주의 변화관리를 주관할 것입니다. 통합, 뿌리, 일 등의 유전자를 가진 경주 시민은 언제나 옳고 훌륭합니다. 작금의 경주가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은 전적으로 정치인의 책임입니다. 무능하고 불통하고 아나무인 사람에게는 경주를 또 맡길 수 없습니다. 늘 시민 속에 있어 애환을 함께한 제가 나서겠습니다. 시민의 귀가 되고 시민의 가슴이 되며 시민의 발이 되어 시민의 삶과 함께 현장에서 함께 뛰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저에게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병훈에게 힘을 몰아주십시오. 죽도록 일하겠습니다. 미치도록 일해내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시고 경주의 새로운 시대 박병훈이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